케이온 정글 리조트. 뒤진다. 남자 두 명이 묵기에 너무 <laughs> 대박이다. 오, 이야, 정글 리조트 안돼, 정글 리조트. 아침에 요가를 했습니다. 너무 좋고 뭔가 이렇게 뻣뻣한 사람인 줄 몰랐어 내가. 스트레칭을 좀 열심히 해야겠다는 그런 다짐을 갖게 되는 그런 시간이 아니었을까. 밥을 먹으러 갑시다. 와. Good morning. 메뉴를 주문할 수 있는데 근데 여기 보면은 이제 healthy breakfast가 있어요. 저희는 이제 이거 먹어야죠. 아, 오케이. Thank you.
Check in here, please.
Thank you.
Thank you. Quick.
Thank you.
You're welcome. Enjoy.
I want this one, please. Yeah.
That's one.
Yes. Just one.
Enjoy, please.
Thank you.
Thank you.
나시고랭이구나 이게.
Sunny side up.
아, with egg. Terima kasih.
Thank you. Terima kasih.
Sama-sama saja, please. Thank you.
100% 흰자입니다. 화이트 오믈렛이야. 제가 아침에 먹는 거랑 똑같은 이렇게 customizing이 가능합니다. 오믈렛이 나왔는데 100% 흰자예요. 오믈렛이 원래 계란 2개인데 계란 4개까지 해달라고 해가지고 많이 추가해주세요.
오.
그래서 두툼하게. 근데 먹어보겠습니다. 이 오믈렛 너무 맛있다. 먹어봐.
아, 진짜요?
먹어봐. 진짜 맛있어.
흰자밖에 없는데?
먹어봐.
싱거워 보이는데.
먹어봐.
아, 그래요? 제가 또 오믈렛에 진심이거든요. 그러네?
진짜 그냥 헬창 오믈렛이야.
이게 사실 뭐 맛이 자극적인 맛은 하나도 없는데 진짜 건강하게 맛있네요.
그치.
건강하게 맛있네요.
이야. 여러분, 케이온 정글 리조트입니다. 보시죠.
여러분들 요가가 끝났으니까 이제 수영을 해야겠죠. 카이온 유명한 게 수영장이 굉장히 또 핫하기로 유명합니다. 썬베드가 이렇게 딱 있고요.
이게 그 조절이 안 되네.
조절이 안 돼가지고 내려가면은 와, 이렇게 또 나옵니다.
네.
이렇게 저희는 지금 좀 태닝을 좀 하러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기 썬베드가 있는데 저기 높낮이가 조절이 안 돼서 태닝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나옵니다. 정글을 보면서 저기보다 극락. 여러분, 셔틀버스라 해가지고 버스가 아닙니다. 바로 일반 그냥 SUV로 저희들을 원하는 곳까지 데려다주는 서비스도 무료.
무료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오,
<laughs>
오, Terima kasih.
Thank you. 예, 하나에 3,000원이에요, 이거 다.
이거 3,000원이야?
하나에 이것도 3,200원?
3,200원?
이것도 한 3,000원 다 해서 10,000원 안 돼요. 이 세 개가 다 해서 10,000원이 안 돼요.
저희 현재 운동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헬스장입니다. 네, 여기 헬스장이고요. 생각보다 시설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여기 보시면은 무게가 20kg까지 있고요. 여기 이제 스미스 머신이 있고 케이블 있고 그리고 유산소 머신이 있고, 네. 전반적으로 좀 나쁘진 않은데 그렇다고 또 좋지도 않아요. 네, 그 5성급 호텔에 비하면은 조금 부족한 그런 시설이 아닐까. 프로틴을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좀 단백질을 많이 못 먹어서 아이언맥스 프로틴 여행 막판까지도 항상 잘 먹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태닝을 열심히 해가지고 컬러가 좀 다릅니다. 태닝이 잘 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운동 끝! 오, 음식이 왔어요.
Sorry, about the smoothie.
Smoothie. Smoothie is for him. Thank you.
The quesadilla.
Quesadilla. Okay, thank you.
Come with two dipping, guacamole and sour cream.
예.
There is some more bread.
아, 형님 굉장히 여기 분위기가 fancy한데요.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퀘사디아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비싼 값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저 너무 안 올라갔는데요?
아, 그런가?
토핑이? 네, 포크로 좀 약간 좀 아보카도 좀 올리셔야죠.
아, 이거 무조건 올려야지.
그렇죠, 그렇죠.
5성급 호텔에 한번 얼마나 맛있는지 먹어보겠습니다.
오, 역시 한국인답게 한 입에.
자본주의가 좋긴 하다.
<laughs> 아, 있어요?
맛있어.
아, 있어요?
너무 강하지 않고 건강한 맛 나.
근데 되게 딱 봐도 건강해 보여요. 네. This is lamb?
Yeah. Lamb, right?
아, no, no, beef.
No, just the beef rendang.
아, beef.
This, welcome.
Thank you. 아우, 양고기 스테이크가 나왔습니다.
네, 비싼 거예요. 제가 또 스테이크, 양고기도 많이 먹고 스테이크도 많이 먹어봤죠. 한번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고기 냄새가 나.
오.
근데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
오, 양갈비는 손으로 잡고. 아, 그렇죠. 바로 그거죠.
보통 양고기 하면 양 냄새나 싫어하잖아. 근데 너무 향기로운 냄새가 나. 맛있어.
오. 아, 형님 이건 또 뭐죠?
이거는 이제 인도네시아 음식인데 beef rendang? 모르겠어요. 잘은 모르겠는데 아무튼 beef라고 하길래
예. 예, 오케이, 오케이. 한번 먹어보죠.
약간 장조림 느낌 나는데?
아, 약간 딱 느낌이.
그쵸. 장조림 맛, 장조림.
<laughs> 아, 진짜요?
장조림이랑 거의 90% 비슷한 것 같아요.
아, 이거는 보니까 미리 조리가 다 돼 있던 거를 이렇게 데워서 나오는 것 같아요.
아는 맛. 오, 이것도 밥이.
와, 이게 또 감성이 있네요.
대나무 저기 잎에다가 해가지고, 대나무를 바나나 잎 해가지고.
보니까 이걸 여기다 이렇게 해서 같이 먹는 것 같아요. 야, 우리나라 장조림에다가 이제 밥 제가 뭐 비벼서 먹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머릿속에 상상 가는 그 맛인가요?
약간 상상이 어느 정도 가.
근데 장조림 같은 어떤 그런 조리 방법을 이용한 장조림처럼 이렇게 구워진 건데 인도네시아 특유의 향신료가 그래도 있네요.
맞아, 맞아.
근데 저는 역하지 않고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진짜 짱돌입니다 이거. 오, 무거워. 오우. 여기도 보면은 다 우드로 되어 있어요. 우드로. 보시면 이런 것도 감성이 너무 좋습니다. 다 약간 이런 정글에 맞춰진 그런 느낌. 최고 최고. 어우, 예, 여러분들. 지금 저녁밥 먹고 저녁에 좀 이렇게 거품 목욕을 하면서 좀 힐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잠자기 전에도 거품 목욕하는 게 어떤 제 버킷리스트인데 케이온에 오니까 또 마침 또 이런 또 호사를 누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시설 너무 좋고 분위기 너무 좋고 다양한 그런 경험들을 할 수 있는 곳이 케이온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혹시 나중에 기회가 되신다면은 여기 오셔가지고 소중한 경험 여기서 체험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슬슬 목욕을 끝내고 잠을 자야 될 것 같고요. 다음에 또 한번 다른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